자, 지금 풀어본 것이 구십구 회 전산회계 일 급 실무시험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덕양상사는 사무용 가구를 제조 판매하는 중소기업이니까 이 사무용 가구를 제조하니까 사무용 가구가 제품 되겠죠. 자, 기간은 이십일 년도고요. 다음으로 답하셨는데 문제 일 번은 이렇습니다. 기초정보관리 및 전기분 재무제표에 대한 자료인데 각각의 요구사항에 답하랍니다. 다시 말하지만 항상 문제 일 번은 상단 두 번째 기초정보관리하고 하단 첫 번째 전기분 제표, 이 안에서 푸는 것이 실무시험 일 번의 작은 일, 이, 삼 번. 그러면 항상 여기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볼게요. 일 번 문제인데 업무용 승용차를 리스하여 사용하고자 합니다. 다음 자료 이용하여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에 반영하랍니다. 그러면 딱 주어졌죠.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에 반영하니까 한번 가볼게요. 제가 케이랩의 주 메뉴에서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상단 두 번째 안에 클릭해서 지금 요구사항이 코드 번호 팔백오십일 번에 차량 리스료 성격과 현금 적요 일 번인데 지금처럼 코드 번호가 주어졌죠. 기억나십니까? 필요한 계정 과목 찾기 세 가지가 코드 칸에서 주어진 숫자 직접 입력, 코드 번호 직접 입력이 첫 번째 방식이고, 두 번째가 왼쪽에 계정 체계 이용, 얘가 두 번째 방식이고, 세 번째 방식이 도움키 뭡니까? 에프 투 이용하는 것, 요거 세 개 기억나십니까? 그럼 지금은 팔백오십일 있으니까 화면 보시면 팔백오십일을 치는 순간 커서가 이동되었죠. 팔백오십일 번에 사용자 설정 계정목 이동되는데 입력은 어디라고요? 입력은 오른쪽이죠. 그러면 제가 계정 코드명에서 입력할 계정 코드가 차량 리스료 맞습니까? 입력하고 확인 엔터 치니까 성격 묻는데 성격은 삼 번에 경유 맞습니까? 선택하고 나머지 영문명 등은 고칠 필요 없고 현금 적요 일 번 욕함 맞습니까? 선택해서 번호는 일 번이고 입력할 적요가 업무용 승용차 리스료가 되겠죠. 확인 엔터 치면 얘가 입력 끝난 것, 얘가 일 번의 작은 일 번 문제 이해됐습니까? 이제 다음 가볼게요. 자, 입력 다 됐으니까 저는 창을 닫고요. 이제 일 번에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자료 보고 거래처 등록 메뉴에 등록하셨는데, 자, 주어진 것이 아예 거래처 등록 메뉴에 등록하랍니다. 그러면 거래처 등록이니까 제가 케이랩에서 주 메뉴에서 거래처 등록 상단 두 번째 안에 있네요. 클릭해서 이렇게 수많은 거래처가 이미 입력되는데 새로운 거래처를 밑에서 새로 추가 입력하는 것 됐습니까? 한번 같이 가볼게요. 자, 지금 코드는 천이백삼십 번이고 거래처명은 백세 가구고 유형은 동시고 사업자 등록번호, 대표자 성명, 업태 종목하고 주소까지 있는데 주소 입력할 때 밑에 보이십니까? 우편번호 입력은 생략해도 무방함. 이 말은 직접 주소 입력하자는 거죠. 그러면 들어올게요. 주어진 대로 코드번호 일이삼공 제가 입력하고 거래처 이름은 주 백세 가구가 되고 유형은 삼 번이 뭡니까? 동시 맞습니까? 선택하고 사업자 번호가 주어진 것이 일이팔팔육 그 다음에 공일이팔공 되고요. 대표자 성명은 김기백이 되고 업태는 도소매고 종목은 가구되며 주소 입력인데 옆에 말풍선 띄우면 우편번호 검색 가능하지만 우편번호 입력은 생략하니까 바로 옆에서 바로 치자. 자, 입력할 주소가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 강송로입니까? 강송로 띄우고 십사에 가로치고 어떻게 백석동인데 가로 백석동은 입력하지 않더라도 큰 문제 없습니다. 제가 확인 엔터 치면 입력 끝났죠. 얘가 일 번의 작은 이 번 문제 입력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첫 번째 작은 일 번하고 작은 이 번 이 두 문제는 놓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삼 번 문제가 제가 오늘은 엑셀했는데 아마 다음 주 중에 설명할, 아, 설명할 것 같은데 재무제표 상관관계를 이용해서 입력 문제인데 다음에 풀어볼게요.